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오늘이 올해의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일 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예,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 열처리 전문가의 메모, 열처리 노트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그 담금질을 하여도 경하게 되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내용인데요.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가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강을 담금질을 하였지만 마르텐사이트를 만들었지만 경하게 되지 않는다. 어떻게 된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자주 듣게 된다는 거죠. 원래 담금질이라고 하는 것은 경하게 하기 위해 수행하는 열처리이기 때문에 경하게 되지 않은 조작은 담금질이라고 말할 수 없죠. 담금질을 하게 될 경우 경미, 경하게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실제 문제로서 담금질의 조작을 수행하였지만 경하게 되어지지 않았다고 하는 사례는 자주 현장에서 발생된다는 겁니다. 이럴 때에는 다음에 세 가지 점을 고려하여 재검토를 수행해야만 한다.
음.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우선 제일로 강종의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강종이 잘못되면 담금질 온도가 달라지고 경화의 정도도 달라지기 때문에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따라서 강종이 잘못되어진 것인지 아닌지 의미를 따져보아야 한다, 이런 건데요. 보통 그 일반적으로 탄소강일 경우 탄소강의 예, 담금질 기준인 에이원 변태 온도는 약 칠이삼이잖아요. 칠이삼. 근데 합금강은 종류별로 다 틀리죠. 한 가지가 있는 게 아니니까. 합금강은 대략 에이원 변태 온도를 보통 약, 약 팔백십 도 약입니다. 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이 온도 일단 초과해야 되죠. 초과해서 또 아공습강은 예를 들어서 에이쓰리선 초과 등등 기준 온도를 초과해야 되는데, 강종을 잘못하면은 음, 이걸 너무 낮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예. 여기는 우선 스파크 테스트, 불꽃 검사법으로 체크하는 것이 좋다 되어 있는데, 스파크 테스트에 그때 자신이 없으면 동일 강재로부터 시험편을 만들어 담금질 시험을 수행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이것이 전과 동일하게 담금질이 이루어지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이 번째, 두 번째 다음으로 경도를 재검사한다는 거죠. 탈탄층을 충분히 제거했는지 여부를 확인한다. 탈탄이 되면 이제 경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탄소가 빠지니까요. 또 경도를 측정하면은 그라인더 연마하는 것이 보통이지만, 이때 그라인더로 인해서 과열이 일어나면, 예, 과열이 되면 담금질이 됐더라도 다시 이제 뜨임, tempering이 되니까 경도가 낮아지겠죠. 여부를 검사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런데 과열을 검출하기 위해서는 좀 특이한 방법입니다만은, 예, 액을 두 가지 만듭니다. 하나는 황산 오 퍼센트에 물 구십오 퍼센트, 황산 오십 퍼센트에 물 오십 퍼센트를 사용해서 우선 시험편을 온탕에서 세정하고 제일 액에서 검게 되기까지 약 삼십 초, 십 초간 부식을 시키고요. 다음으로 온탕에서 세정하고 제이 액에서 삼 초간 침적한 후 온탕에서 세정하여 충풍, 바람으로 건조하고 부식면에 어두운 반점이 나타나면 이곳은 그라인더 과열을 일으킨 곳이다. 그래서 경도가 낮아진 곳이다. 네, 뜨임이 됐다는 얘기죠. 예, 과열됐다는 거죠.
다음으로는 경도시험기를 경도기준 편으로 체크하고 경도시험기가 올바른지 어떤지를 확인한다. 물론 경도시험기 사용 방법이 잘못 있어서는 안 된다 라는 내용이 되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최근 열처리 조작을 검토해야 된다는 거죠. 담금질 경도가 낮은 원인으로서 첫 번째, 담금질 온도의 과저. 기준 온도가 에이원 변토라면 에이원 변토보다 너무 낮으면 안 되겠죠. 너무 낮으면 안 되고요. 예, 변태가 안 되니까 담금질이 안 되는 거죠. 아, 페펄 상태에서 오스테나이트로 올라가야 되는데 오스테나이트 가지 못하고 페펄에서 그대로 담금질하면 그대로 페펄 그대로 있기 때문에 마르텐사이트 되지 않겠죠. 두 번째, 담금질 유지 시간이 커서 예, 올렸더라도 좀 충분한 시간을 유지해야 되는데 예, 너무 나, 빠르게 예, 담금질 했다든가. 세 번째, 잔류 오스테나이트 원인입니다. 이것은 담금질 온도가 너무 높거나 또는 과침탄의 원인, 예, 탄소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당연히 예, 잔류 오스테나이트 양이 많아지니까 그렇죠. 네 번째로는 냉각 속도의 과도한 지연. 예, 너무 늦게 냉각한 거죠. 빨리 냉각해야 되는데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들에서 재검토를 수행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